아, 자자, 쥐띠 여러분. 5월 운세 안 보고 지나가면 놓치는 게 너무 많아요. 이달은 기회가 확 다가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엔 아마 못 만나겠죠? 결단력. 이게 핵심이에요. 에이, 나중에 생각해볼게요 했다간 지나쳐버릴 수 있어요. 5월 7일부터 10일, 이때 무언가 팡 하고 터질 수 있어요. 누가 봐도 이건 운명이다 싶은 타이밍. 참고로 쥐띠 연예인 누군지 아세요? 아이유, 정국, 수지 같은 띠만으로도 벌써 기분 up 2주. 직장운 좋아요. 그동안 묵묵히 해온 분들 이번 달에 스포트라이트 받습니다. 아, 그 사람 요즘 잘 나가던데 소문 도는 시점이에요. 재물운도 good good. 특히 노란색 포인트 아이템 들고 다니면 잔잔한 행운 따라옵니다. 지갑 속에 노란 메모지 하나 추천각. 연애는요? 썸 타던 사람 있으면 우리 뭐야 던지기 좋은 타이밍. 답장? 아마 이럴걸요. Green light on. 커플은 티격태격 피하고 데이트는 감성 플러스 여유 있게. 진심 담은 한마디에 상대도 녹아버릴 듯. 이번 달 핵심은요. 완벽보다 밸런스. 잘하려고 애쓰기보단 자연스럽고 솔직한 매력 발산이 정답이에요. 그리고요, 쥐띠는 원래 귀엽잖아요. 이번 달엔 귀여운 운세까지 추가되니 말 다 했죠. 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당신의 행운 살짝 옆으로 세어버릴 수 있어요. 조심하세요.